여러분, 내가 나라를 지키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나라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니까? 그 사람이 이민을 가겠어요? 내 나라를 내가 지키겠다 막 마음을 먹고 사는 사람은요, 멀리 가서도 쓰레기를 주워요. 그런데요, 내가 흔들리고 존재성의 망각을 느끼면은요, 에휴, 여기를 더럽히던지 뭐 에휴, 썩은 물이 흐르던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존재성의 이 실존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살아가면은요, 여러분들 삶에서 흔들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네.
나는 이 언덕 위에 꼭 필요한 인물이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언덕 위에 교회에 꼭 필요한 인물이다.
나는 언덕 위에 교회에 꼭 필요한 인물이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없으면 우리 교회가 안 굴러가. 어? 직장 다니면서 사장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에? 일을 하는데, 야, 이 회사는 나 없으면 안 돼. 그리고 막 최선을 다하면서 서는 거야. 제가 직장 생활할 때 그랬거든요. 야, 여기 부서는 내가 없으면 안 돼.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언가를 여러분, 내가 이 노년 대리점에서 8년을 근무했는데 나를 안 잘라. 왜냐하면 내가 있어야 돼. 이 존재성의 감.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존재성을 부각해야 돼요. 목사님, 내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믿음 생활할 때 흔들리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있어야지. 우리 가정에는 우리 사모님이 없으면 안 돼. 나머지는 없어도 돼. 근데 주름이는 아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모님한테 즐거움을 주니까 주름이 이렇게 두, 나머지는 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이런 아픔, 이런 불화설, 이런 재정, 이렇게 아픔, 이런 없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줄 수 있는 힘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갖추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처음에 여호수아를 바라봤더니 모세를 시종하는 시종이었는데 나중에 말씀을 앞세우고 제사장을 앞세우고 마지막에 그 사람이 갈 때 딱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었구나.
흔들리지 않고 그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는 어떤 거죠? 오늘 우리가 특성을 들었잖아요. 여호수아가 어떤 마음이었어요? 나보다도 실력 있는 갈렙이 있고 막 아론이 있고 막 야, 실력 있는 사람들이 그냥 막 저렇게 많은데 내가 그 모세 뒤따라다니던 시종 있는데 이 200만의 백성의 지도자가 됐어. 그럴 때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그 사람을 공격했어요. 이 지금 사람들이 조금만 실력 있으면 그냥 막 같은 편이 막 공격하잖아요. 막 그래 끌어내리잖아요. 그때도 그랬을 것 같아. 그 상황을 보면은요, 무언가 잘하면 막 끌어내리잖아요. 하나님 축복받게 내가 축복받아야겠다 막 끌어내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서 이 여호수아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에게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에 따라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를 능력 있게 만들겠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대로 가니까 모세보다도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보다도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 오늘 여기에 보니까 주의 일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라, 어떤 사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의 일은 무언가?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셨어요. 가버나움에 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궁금하잖아요. 그 물어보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는 가시면 요한복음 6장을 참 계속 연거푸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떤 게 하나님의 일입니까? 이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일을 물어볼 때 예수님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일을 말씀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29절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말씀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시니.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보낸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셔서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능력자가 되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권능을 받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능력자가 돼서 오늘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승리 플러스 성공의 길을 가는 사람.
바닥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승리의 길, 성공의 길을 가기 위해서 확 이룩하는 거예요. 10년 전에 저를 봤던 사람과 20년 전에 저를 봤던 사람과 30년 전에 저를 봤던 사람, 내가 태어났을 때 나를 봤던 사람들이 다 놀래. 목사가 돼서도 놀래고, 또 그리고 삶이 그렇게 나쁘게 살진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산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전부가 언젠가는 그것이 사람의 힘으로 하면은 계속 올라가다가 사람의 힘으로 하면 그냥 툭 떨어지겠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힘으로 쭉쭉쭉쭉쭉 간다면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현실을 여러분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사람들이 와갖고 하나님의 일을 해서 자기가 무언가를 막 계속 좀 이룩하고 싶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정확하게 답을 주셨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그래가지고 모든 것을 다 이룩하는 것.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의 순간에 어떻게 일어나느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 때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언덕 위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길이 있고 성공의 길이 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묵직하고 흔들리지 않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한번 이룩하겠다. 최 사장이 서울대학교 나와서 삼성 그룹의 상무까지 한 사람이 내가 목사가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겠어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보다 학문 짧지만, 여러분들보다 뭔가 부족한 것 같지만, 그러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잘 의지해서 이제부터 나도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기 시작하면 그 속에 성령의 역사하여 오늘 위대한 성도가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픔이 없는 승리의 삶, 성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든든한 사람 되겠습니다.
주여.
견고한 사람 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곡선이 아니라 상곡선을 그으며 이 땅에서 어떠한 사람보다도 더 좋은 능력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인가 이룩하고 무엇인가 만들어가는 나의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908장 부르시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주님 것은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한 이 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했네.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쓰신 이도 주님이야. 아버지여 불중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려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통하여 든든함이 있고 견고함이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이 땅에 비춰지게 해주시옵고 감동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고 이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언덕 위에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합니다. 주여, 흔들리지 않고 든든함을 가지고 이 언덕 위의 교회를 책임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물질의 축복에 의해서 귀한 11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11조를 통하여 능력 있게 해주시옵고 물질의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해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 인도의 새벽중앙교회 우리가 선교헌금을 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시옵고 또한 건축헌금도 합니다. 주여, 이 건축헌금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새롭게 변모하고 새롭게 탄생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사모님이 생갈치를 공수해가지고 맛있게 지졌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언젠가는 우리 교회도 2부 예배를 드려서 좀 성경 공부를 계속 해나갔으면 좋겠는데 단속이 너무 심하고 그래서 못하는데 어느 수요 예배도 드리고 그러자는데 그건 좀 힘들고, 왜냐하면 제가 주중에는 미친 듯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laughs> 안 돼요. 왜냐하면 그것도 영적으로 뭔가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기기 나와야지 말씀이 되는 거지, 어느 날 성경 보고 뚝딱 나오면 그 신이에요, 신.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하나부터 더 하자고. 그러니까 언젠가는 우리 오후에도 식사하고, 예, 지금 어디에서 멈췄냐면, 예, 여러분 주보 보시면, 예, 요나서에서 지금 멈춰 있어요. 요나서부터 성경 공부. 왜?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성경을 66권을 다 보지는 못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내가 봐야 되는 시기에 성경이 있어요. 야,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싶다. 그러면 시편 보면 되는 거야. 야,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 싶다. 로마서 보면 돼요. 하, 내가 왜 이렇게 말을 잘 못하지? 왜 이렇게 내가 말을 실수를 많이 하지? 그러면 잠언을 보는 거예요. 내가 인생에 왜 이렇게 실패를 많이 하지? 그럼 전도서를 보는 거예요. 야, 내가 무언가를 큰 꿈을 가지고 무언가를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여호수아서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이 다 우리에게 삶에 있어서 봐야 될 시기에 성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공부를 쫙 가다가 요나서에서 지금 멈춰 있거든요. 언젠가는 해야 돼요. 하는 이런 기도를 여러분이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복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342장 부르신 다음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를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승리의 역사를 이룩하시고 성공의 비결을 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는 부족합니다. 오늘 우리는 연약합니다. 힘도 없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를 세우셔서 견고하게 하시옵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옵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성령의 불길을 역사하여 주시어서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 한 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영적인 사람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더 견고히 세워나가겠습니다. 말씀을 하나를 주면 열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든든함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해주시옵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간직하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고 우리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들 그 어떠한 사람들보다도 이 세상 속에서 있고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옵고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길이 이 언덕 위의 교회를 감싸게 해주시옵고 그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다리 아프시다더니 괜찮으세요?
네, 많이 다녔어요.
괜찮으세요?
이거 다음 주 좀 가지고 가셔. 그 저기가 어느 고동수 다음 주도 아니요.